문화를, 또 하늘 부모님을 모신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 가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마산의 자랑인 이 예술처럼, 전 처음 들어가지고 아직도 감동의 여운이 있는데 그런 것처럼 이 성찬례도 우리 마산교회에서 그런 모습으로 귀하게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 가시기를 바랍니다. 여러분, 그 영원한 중심이 되시는 참 부모님, 그냥 세워진 것이 아닙니다. 오늘 활동 말씀처럼 수억 천만의 희생의 제물이 피가 호소하고 있는 자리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. 수많은 역사의 곡절이 있음을 복귀 원리를 통해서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. 그 과정 속에서 얼마나 많은 희생이 있었고 하늘 부모님의 한의 심정이 서려 있었겠습니까? 또한 참 부모님의 수없는 죽음의 고비길을 넘었다고 하는 사실을 참 부모님의 생애 노정을 통해서 우리는 들었습니다. 그 과정에서 승리하셨기에 현현할 수 있었던 것이고 그 기적의 순간을 우리가 같이 가고 있는 것입니다. 영원한 중심으로 모시기 바랍니다. 저는 참 누가 얘기하시더라고요. 뭐 장가를 잘 갔다고 얘기하더라고요. 예. 우리 사모가 잘 아시는 것처럼 정수원 회장님의 딸이었기 때문에 또 제가 우리 정수원 회장님을 이제 앞에다 놓고 담임 목사님으로 7년간 설교를 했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 이제 정수원 회장님 또 장모님이 앉아 있는데 거기서 6년간 제가 설교를 했거든요. 그때 경험이 뭐냐면 어쨌든 어려운 자리지만 그래도 아버님이 가끔 부르셨어요. 또 36 가정이시니까요. 그러면 누구한테 부탁할까요? 차도 없으시니까 나한테 부탁해가지고 같이 가자. 그래서 이 참 다른 사람은 경험 못하는 그 자리에 제가 이 장인어른을 모시고 많이 올라간 적이 있습니다. 가면 뭘 시키시냐면 아버님께서 왔나? 간증 한번 해보라고. 그럼 꼭 일어나셔서 한두 마디 하시다가 우세요. 잘 모르시겠지만은 얼마나 우시는지 몰라요. 그 모습을 한두 번 본 게 아니에요. 근데 그 아버님은요, 그걸 다 들으시고 계속 보고 계세요. 근데 어머님은 참지 못하시고 그만 또! 그 다음에 이제 <laughs> 장모님을 지칭하면서 네가 대신 보고하라고. 그럼 이제 또 이제 또박또박 해서 하십니다. 왜 그렇게 우셨냐 생각을 나중에 들어보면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
참 그 재림주님을 고대했던 성주교단으로부터 시작이 되잖아요. 재림주님을 기대, 그 모든 것을 다 그 소망을 이뤘던 것들이 이루어졌다고 하는 기쁨으로 눈물이 나신다는 거예요. 그리고 또 이제 영광을 받으셔야 될 재림주님이신 참부모님께서 고난을 받으시고 계시다고 하는 것, 그것을 책임 못한 심정으로 우시는 것도 많이 목격을 했었습니다. 그 모습 속에 참 부모님을 영원한 중심으로 모시고 사셨던 삶이 보였다고 저는 고백을 합니다. 같은 시대를 살아오셨던 우리 선배 가장님들의 모습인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. 지금도 그 심정으로 이 자리에 오셨으리라 믿습니다. 우리 선배 가장님들 위해서 큰 박수 좀 부탁드립니다. 우리 선교사님들의 삶도 <clears throat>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. 고국을 떠나서 한국에 정착하고 살아감에 있어서 어려운 점이 얼마나 많겠습니까? 그냥 단순한 삶이 아니잖아요. 그냥 살러 온 거 아니잖아요. 섭리의 주체자로서 투입하고 또 투입한 삶이었습니다. 그 과정 속에서 아무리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참 부모님의 말씀을 중심 삼고 또한 섭리의 중심을 잡고 살아오면서 극복해 나오신 삶이었다고 저는 증거합니다. 그 자체를 하나님은 가장 귀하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. 그런 여러분들의 삶을 하늘은 영원히 기억할 것이라고 저는 확실히 믿습니다.
아주.
우리 선교사님들 위해서 좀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그런데 여러분, 이런 귀한 뜻길을 따라오다가 흔들려서 멀리 나간 사람들도 있습니다. 우리 주변에도 함께 같이 가다가 뜻길을 멀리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그것은 여러 가지 이유를 댑니다. 뭐가 잘못됐고 뭐가 잘못됐고 난 너 때문에 안 나간다. 뭐 이런 데가 어디 있냐. 뭐 또 다른 이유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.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은 다 핑계입니다. 영원한 중심을 잃어버린 결과입니다. 아무리 뭐라 할지라도 영원한 중심 참 부모님이 내 안에 온전히 거했다고 한다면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이 뜻길을 가지 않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. 거기에 자기가 들어가면서 그런 것이죠. 여러 상황이 있겠지만 궁극적으로는 참 부모님을 모신 삶을 포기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. 그들이 다시 우리와 같이 뜻길을 가기 위해서는 다른 이유를 해소하는 것이 아니라 그 영원한 중심을 모시는 순간 우리와 함께 갈 수 있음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.
과거 참 부모님의 말씀을 들을 때 참 신났다고 생각합니다. 제일 많이 말씀하신 게 거의 24시간 가까운 거죠. 저도 한번 가면 끝을 모르고 들었습니다. 그렇지만 처음에는 막 신났습니다. 우리 2세들 중에는 참 아버님 말씀 직접 들어보지 못한 우리 식구님들도 있을 겁니다. 좀 어린 식구들은 또 못 들었을 수도 있었을 겁니다. 저는 많이 들어보면서 하늘의 비밀의 그 말씀을 다 밝히신 말씀을 많이 주셨는데 정말 시간을 많이 할애했습니다. 제가 아침부터 12시까지 들은 적이 한 번 있습니다. 그 이후로도 말씀이 있었지만 도저히 체력이 안 돼서 못 들은 적이 있었습니다. 그만큼 많은 말씀을 주셨습니다. 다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. 그런데 혹시 들으시면서 다 이해가 되시던가요? 난 진짜 한번 내가 목회자인데 아버님의 말씀을 하나도 놓치지 않고 한번 들어보겠다고 얼마나 집중해서 노력했는지 모릅니다. 근데 못 알아듣겠더라고요. 그러면서 이제 가끔 가끔 아버님이 일본어로 말씀하실 때가 있어요. 그때가 해방감이 얼마나 많은지, 야 이제 내가 안 들어도 되는구나. <laughs> 나중에 일본 식구들한테 물어보면 되겠구나 이러고 쉬고 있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나중에 일본 식구한테 물었어요. 무슨 말씀하십니까? 그랬더니 여기 사모님이 고개를 절레절레 흔드시네요. 못 알아듣겠답니다. 똑같이. 나중에 이제 dictation 해가지고 나온 게 있습니다. 야, 그때 보니까 그 말씀의 핵심의 핵심은 다 참 부모에 대한 것들을 설명하는 겁니다. 가장 핵심이죠. 오늘 훈독의 말씀처럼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선물, 그것을 여러 각도로 이런 각도 저런 각도에서 다 비밀에 대한 부분들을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끌어 나와서 그게 귀결되게끔 했는지를 구구절절 다 설명을 하십니다. 요즘에 참 어머님은 어떻습니까? 참 어머님 얼마나 간결합니까? 너무 시간이 짧아서 어떤 분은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많이 계신 것 같아요. 근데 참 어머님 말씀을 보면 명확하고 반복적이고 직선적이고 무슨 얘기를 합니까? 나와 하나 되라. 참 부모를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.
영원한 중심에 합당한 우리가 되기를, 또 이 나라와 이 민족이 이 세계가 되기를 소망하면서 그렇게 반복적인 말씀을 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. 훈독의 말씀에 보면 참 부모라는 명사를 중심 삼고서야 비로소 하나님의 심정과 일치될 수 있다라는 말씀을 주십니다. 그 어떤 진리보다 앞서는 진리일 것입니다. 복귀 원리의 핵심 중에 핵심입니다. 그 중심을 통해 본연의 혈통과 인격이 나오고 본연의 나라가 형성되게 되는 것입니다. 여기에 계신 여러분들도 모두가 그것을 알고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된 나를 만들기 위해서 그 말씀으로 말미암은 우리가 우리를 만들어 가기를 소망하고 계십니다. 그런데 교회에 잘 나오지 않는 분들은 그 핵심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그들에게도 이런 영원한 중심을 심어줘야만이 우리와 함께 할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냥 여기에 교회에 나왔다고 해서 아, 식구 됐구나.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뭘 해야 되느냐? 바로 이 영원한 중심, 참 부모님으로 말미암아서 그 안에는 하나님의 심정과 일치될 수 있다라고 하는 이 복귀 원리의 핵심 아닙니까? 말씀 가운데 나오는 것처럼 고장난 상태에서는 하나님 앞으로 직접 갈 수가 없어요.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? 하나님이 보내주신 참 부모님으로 말미암아서 부활 이루어져야 됩니다. 그래서 복귀 원리에 나온 것처럼 믿음의 기대와 실체 기대를 있어서 뭘 이루어야 된다고요? 메시아의 기대를 이루어야 거기서 뭘 해야 된다고요? 부활돼야 된다. 혈통 복귀가 되어져서 참 부모님과 더불어서 더욱 성장해서 직접 주관권 내로 가는, 완성되어져 가는 것이죠. 우리 스스로는 하늘 부모의 심정에 접근조차도 할 수 없습니다. 누굴 통해서? 참 부모님을 통해서. 참 부모님과 하나가 됐을 때 그 안에서 하늘 부모님을 만날 수 있는 것이고 거기에서 하나님의 심정을 알 수 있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. 우리가 진정한 식구가 된다는 것, 바로 그것을 받아들일 때 진정한 식구가 되는 것입니다. 식구 여러분, 2세들 걱정이죠. 신앙의 성속. 네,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. 우리 모두의 염려입니다. 우리들의 자녀들이 교회에 나오게 할 수 있는 방법, 그 영원한 중심을 세워주는 것이죠. 참 부모님을 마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을 때 그 2세들은 주어진 신앙에서 내가 선택한 신앙으로 전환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저 또한 그런 과정을 거쳤습니다. 저도 목회자의 자녀로 태어났는데 교회가 싫더라고요. 좀 벗어나고 싶었습니다.
그 과정 속에서 내가 선택하는 기회가 저에게 주어졌고 이제 주어진 신앙에서 선택의 신앙으로 전환되었기 때문에 제가 이 자리에 있습니다. 우리 2세들에게 신앙의 상속도 그냥 교회만 나오면 아 그래 착하다, 아 잘했다, 이것이 신앙의 상속이 아닙니다. 그 영원한 중심을 그 2세에게 상속해 줄 수 있어야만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그 방법은 말씀을 많이 전한다고 되어지는 걸까요? 그럴 수도 있습니다. 이론적으로 정말 잘 아는 그런 입장에서 그럴 수도 있어요. 방법은 여러 개 있습니다. 그리고 어떤 사람은 정성